자, 이렇게 이제 좌표계 설정이 됐고요. 됐는데 얘가 7번인데 7번이 기준 공구니까 보정에 들어가서 이게 보정값이 0으로 되어 있는지를 확인하겠습니다. 자, offset 세팅 들어가서 offset. Offset 왜 안 들어가죠? Offset이 어디 있어? Offset. Offset 들어가서 W가 where가 마모예요, 마모. Geometric이 형상입니다. 형상에 들어가서 7번. 7번을 찾아가요. 7번에 값이 들어가 있네요. 그래서 이 7번 값을 00으로 하세요. 0, 0 input. 그리고 얘도 0 input. 그러니까 이 보정값을 일단 다 0으로 해놓으세요. 우리가 쓰는 것들은 0 input. 이 보정이라고 하는 것은 기준 공구하고의 차이값이잖아요. 기준 공구가 7번이니까 7번은 0이 되어 있어야 되겠죠? 맞죠?
네.
들어본 것 같죠? 그 다음에 나머지 여기 R하고 팁 형태는 그냥 무시하세요. 무시하시고, 자, 이렇게 하게 되면 여러분들 지금 7번으로 좌표계 설정이 다 된 거예요.